존경하는 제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짜 대한민국 기호 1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 캠프 총괄본부장 문대림 제주시민에 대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으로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시민 여러분, 민생이 어렵습니다. 경제가 어렵습니다. 경제가 어려워질수록 가장 힘드신 분들이 중소상공인, 자영업자, 서민 여러분들입니다. 이들의 서름과 아픔을 달래줘야 됩니다. 민생을 살려내고 경제를 살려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의 위기를 극복해낼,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낼 그러한 유능한 후보가 필요합니다. 저는 단언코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낼 그러한 유능한 후보는 지금은 이재명이다 확신합니다. 여러분, 서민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후보 누구겠습니까? 찢어질도록 가난해서 학교를 못 다녔고 소년공 출신으로 그 어려운 시기를 보냈던 이재명 후보는 서민의 심정, 서민의 어려움을 가장 잘 받아안을 후보입니다. 여러분이 이재명 후보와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뛰는 대한민국, 도약하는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 존경하는 제주시민 여러분, 지난 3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민주주의 모범국가 대한민국이 지난 3년 동안 독재화가 진행되는 그러한 국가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입니까?
어디 그뿐입니까? 세계 10위 경제대국 대한민국이 지난 3년 동안 추락하고 추락해서 20위권 밖으로 밀려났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민생경제가 지난 3년 동안 엉망진창이 된 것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외교와 국방은 어떻습니까? 이 나라 외교는 고립됐고 이 나라 국방은 전쟁 위험, 전쟁 위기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상당수의 미래학자들이 중동 다음 분쟁 예상 지역이 한반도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성숙되지 못한 외교안보관이 이 한반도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야 됩니다. 후퇴하는 민주주의를 지켜내야 되고 민생경제를 회복하고 평화의 나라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 딸들이 마음껏 상상하고 마음껏 도전하고 마음껏 창조할 수 있는 그러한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 그럴 수 있는 유일한 후보 단연코 이재명이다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번 선거는 잘 아시다시피 내란 세력 대 내란 진압을 위한 민주시민 간의 싸움입니다. 헌정 파괴 세력 대 헌정 수호 세력 간의 싸움입니다. 더 이상 내란 세력의 순동을 막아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투표의 혁명, 선거의 혁명을 위대한 제주시민의 이름으로 이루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제주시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는 준비되어 있는 후보입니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에서부터 탁월한 추진력으로, 탁월한 행정력으로 성과를 냈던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성장이 없으면 분배도 줄어든다. 성장이 없으면 노동의 가치도 바로 세울 수 없다. 그래서 성장이 필요하다. 성장 담론, 성장 정책으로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해낸 그러한 정치인이십니다. 이재명 후보가 갖고 있는 정책적 비전, 정치적 소신 마음껏 펼쳐서 잘 사는 대한민국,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남겨주는 그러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도록 위대한 제주시민 여러분께서 도와주시기를, 투표혁명, 선거혁명을 이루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위대한 제주시민 여러분, 이번 6월 3일 대통령 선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헌정 파괴 세력 대 헌정 수호 세력 간의 싸움입니다. 반드시 선거를 통해서, 투표혁명을 통해서 헌정 파괴 세력을 제압해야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대한민국 힘있게 추진해 나가야 합니다. 그 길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바퀴만 내고 한 바퀴만 돌고 마무리 시간에.
이재명과 함께하는 진짜 대한민국. 지금부터 이재명, 이재명.
안녕하세요. 수고했습니다. 파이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차에서 다 보고 있거든. 파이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봐요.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대통령 1번, 이재명과 만들어봐요.
1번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경제를 살리고
안녕하세요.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안녕하세요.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함께 이재명 함께 잘 사는 집 만들어가요.
함께. 함께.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실적 성장 이뤄가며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경제 강국 만들면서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세계를 주도 세계를 주도
안녕하세요. 반드시 이재명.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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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이죠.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부탁합니다.
1번
대통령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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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실적 성장 이뤄가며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경제 강국 만들면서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세계를 주도 세계를 주도 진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이죠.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대통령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1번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이재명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1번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1번 대통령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